네, 오늘은 간단하게 경제 상식 코너로 GDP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최근자 뉴스인데요. 명목 GDP 나와 있고 실질 GDP를 밑돈다 얘기 나와 있죠. 내년 세수 여건이 안 좋다라는 얘기고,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추경호 의원이 질의한 건데 GDP 디플레이터 보이시죠? 네, GDP 디플레이터가 있고 실질 성장률보다 명목 성장률이 오히려 더 낮은 현상이 올해 나타날 것이다. 이런 초유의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상황인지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 들어보셨을 GDP라는 개념 보시면 GDP는 이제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죠. Gross Domestic Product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자본의 국적은 상관없습니다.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 생산하는 모든 재화 및 서비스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가격을 평가해 합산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얼만큼 생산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고요. GDP 성장률 많이 나오죠. 이건 참고적으로 볼 건데 지엔피는 이런 개념이죠. 국민 총생산인데 내셔널이죠. 내셔널이라서 얘는 한국인, 그러니까 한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생산하는 재화 용역의 부가가치를 그런 것들 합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 국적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 해외에서 돈을 벌어도 여기 포함되는데 자본에는 국적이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GDP를 위주로 봅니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요. 지엔아이는 이런 거죠. Domestic Income인데 총소득입니다. 그래서 앞에 P자를 붙이면 피지엔아이는 가계에서 만드는 총소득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평균적으로 얼만큼을 벌면 가계의 평균이구나 정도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소득을 나타내는 거고요. GDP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명목 GDP랑 실질 GDP가 있는데, 명목은 방금 보셨던 대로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GDP의 정의가 들어있습니다. 실질 GDP는 물가 상승률을 제거하거든요. 순수 생산량만 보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시면 피자가 이천십오 년도 기준에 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사 년 지났을 때 피자 값이 만 이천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명목 GDP에서는 만 이천 원으로 계산해서 만 이천 원에 몇 개를 만들었는지를 계산을 하는 겁니다. 물가 상승이 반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 GDP는 물가 상승률을 제거해서 피자 값이 만 이천 원이 아닌 만 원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준년인 이천십오 년도에 만 원이었던 걸 계산을 해서 생산량이 얼만큼 늘어나는지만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는 확연하게 차이가 있고요. 경제성장률을 구할 때 사용하는데 만약에 명목 GDP를 사용하면 어떡하겠어요? 생산량은 늘지 않는데 물가만 올라도 GDP가 오르죠. 명목 GDP로 경제성장률을 구하면 물가 상승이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경제성장률을 구할 땐 실질 GDP를 사용합니다. 자, 그럼 명목 GDP는 언제 쓰냐면 국가 간의 비교를 할 때 씁니다. 이 명목 GDP는 그냥 올해, 올해 물가와 생산량만 고려를 하기 때문에 물가가 다른 건 환율 문제도 있어서 다 여기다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국가 간의 비교하기가 좋아서 명목 GDP를 이용합니다. 두 개 차이점 아시겠죠? 명목과 실질 차이 있습니다.
자, GDP 디플레이터라고 하는 개념은 이런 개념이에요. 실질 GDP 분의 명목 GDP를 계산하는데 물가 상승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건 물가 상승이 없는 거죠. 그래서 물가가 고정되어 있을 때 물가가 얼마 정도 올랐냐, 어느 정도 올랐냐는 걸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백을 곱해서 계산을 합니다. 두 값이 같으면 백이 되겠죠. 물가가 어느 정도인지 나타내주는 지표인데 이런 의미죠. 임금, 환율, 생산자, 소비자 지수를 모두 포함하는 가장 포괄적인 물가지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 GDP 디플레이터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는 거. 네이버에서 가져온 건데 이천십오 년도니까 기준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지금 실질과 명목이 같은 값이죠. 그래서 여기가 백입니다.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물가를 좀 계산을 해볼게요. 나누기 일팔공팔, 일 점 공사칠이 나와. 백 곱하면 백사 점 칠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천십오 년도에 비해서 GDP 디플레이터가 약 사 점 칠 정도 오른 거죠. 아, 이때보다 일 년, 이 년, 삼 년 사이 물가가 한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구나라는 걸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기준년인 이천십오 년도보다 사 점 칠 퍼센트만큼 물가가 올랐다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자, 이거는 이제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네, 이 주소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측 상단에 GDP 성장률이라고 있죠. 네, 눌러볼게요. 누르면, 자, 누르면 이제 여기 GDP 디플레이터를 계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여러분들이 쉽게 GDP 디플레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 사 분기까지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로 보면 이렇게 돼요. 빨간색이 국내 총생산이거든요. 실질 GDP입니다. 실질 GDP는 크게 빠지고 있진 않은데 지금 GDP 디플레이터가 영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값을 갖고 있죠. 지금 마이너스 값. 이 마이너스 값이라는 건 무슨 의미겠어요? 실질 GDP는 안 빠졌는데 명목 GDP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물가가 지금 영 밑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GDP 디플레이터를 통해서 물가가 어느 정도 움직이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죠. 물가가 오른다는 건데요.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죠. 물가가 오르는 만큼 돈의 가치는 떨어진다는 건데, 만약에 일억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억이 있는데 십 년 뒤에 물가가 두 배가 됐어요. 그러면 일억은 십 년 전 일억의 구매력을 갖지 못하죠. 딱 절반만큼인 십 년 전에 오천만 원 수준의 가치밖에 없는 겁니다. 아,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구나 라는 게, 지금 Y축이 성장이고요. X축이 물가인데 경제 시간이나 사회 시간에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위쪽부터 보면 물가가 오르면서 성장도 하는 걸 인플레이션이라고, 경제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물가가 안정화되어 있으면 성장까지 잘 이루어지는 게 골디락스라고 하는 거고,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가 오르는데 성장도 하지 않는 거죠. 성장도 뒷걸음질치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고요. 여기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디플레이션, 성장도 별로 이루어지지 않고 물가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떨어진다는 굉장히 저성장으로 안 좋은 국면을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공포의 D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디플레이션은 경제학자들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죠. 현대식으로 좀 바꿔봤는데 물가가 떨어지는 경우는 잘 없어서 이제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 물가가 오르는 가운데 성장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으면 고성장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물가가 오르는 만큼 성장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성장이라고 하고요. 여기 넘사벽으로 넘어가서 물가가 엄청나게 치솟는 경우를 하이퍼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우리나라는 여기 물가까지 빠지고 있는 이런 디플레이션 상황이 아닌가라고 우려스러운 부분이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고성장 국가에는 인도, 인도가 emerging market에서 가장 대표적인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국가고요. 저성장 기조에 들어가 있는 나라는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이죠. 그리고 여기 유럽 국가들 속합니다. 독일, 프랑스 같은 나라 다 속하고요. 우리나라는 이쪽에 좀 디플레이션이 아닌가라고 우려스러운 부분이 되는 거고, 그리고 recession은 경기 후퇴, 경기 수축이라고 불리는데 그리스가 여기 속하죠. 그리고 하이퍼인플레이션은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베네수엘라입니다. 세계대전 때 독일이 겪었고요. 그리고 현재 베네수엘라가 겪고 있죠. 하루에 물가가 두 배씩 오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는 건 자연스럽지만 성장이 따라가야 된다. 우리나라는 저성장이면서 물가까지 하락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자, 칠십이 법칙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이건 복리 계산하는 방법인데 분자에는 칠십이를 놓고요. 분모에는 증가율을 놓거든요. 예를 들면 삼 퍼센트라고 생각할게요. 삼 퍼센트면은 칠십이 나누기 삼 하면 그게 이십사잖아요. 복리로 계산했을 때 이십사 년 뒤면 두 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삼 퍼센트씩 꾸준하게 이십사 년 동안 오르면 물가든 자산이든 두 배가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여기를 육으로 바꾸면 십이가 되겠죠. 십이 년 만에 두 배가 된다는 뜻이죠. 주식 같은 경우에 연 육 퍼센트만 꾸준히 얻어도 십이 년이면 일억이 이억 됩니다. 네, 그렇게 계산하는 거고, 물가도 마찬가지죠. 물가도 꾸준하게 삼 퍼센트를 보통 목표로 하는데 꾸준하게 삼 퍼센트씩 물가가 오르면 이십사 년 만에 물가는 두 배가 됩니다. 자, 그러면 물가가 오를 때 승자 패자가 있죠. 내 자산의 가치가 물가 상승률보다 더 많이 오르면 승자가 되겠죠. 대표적으로 부동산 있고요. 주식은 물음표라고 쳐놓은 이유가 삼 퍼센트 이상 꾸준하게 수익을 거두면 승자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정부가 있는데 정부는 뭐냐면 빚을 많이 지고 있잖아요. 국채 같은 거 발행을 많이 하니까 이 빚이 탕감되는 효과가 있죠. 물가가 계속 오를수록 진 빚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니까 덜 갚아도 되는 효과가 있는 거고, 채무자도 마찬가지죠. 돈을 빌린 사람들도 물가가 오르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갚아야 될 돈의 가치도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발휘하죠. 자, 패자는 우측에 있는데 패자는 대표적으로 현금이죠. 현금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삼 퍼센트씩 물가가 오르면 이십사 년 만에 반토막이 납니다. 일억이 아니라 오천만 원의 구매력밖에 못 갖는 거죠. 예적금도 마찬가지죠. 예적금도 삼 퍼센트씩 이율 주는 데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승자가 아닌 모든 국민들이 여기 포함되겠고, 그리고 채권자들, 돈을 빌려준 사람들은 십 년 뒤에 돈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빌려줬을 때 돈보다 더 낮은 가치의 그 금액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채권자들도 손해를 봅니다. 자, 다시 기사로 넘어오면 오늘 공부한 대로 명목 GDP가 실질 GDP를 밑도는 초유의 상황을 경계한다는 거고, 디플레이터가 계속 하락했다는 거죠. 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디플레이션, 공포의 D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상황을 경제에서 우려한다는 거죠. 내년에 경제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냐라고 보면 꼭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게, 이런 경제 기사를 봤을 때 아, 이런 식으로 명목과 실질 GDP가 이런 거고, 명목 실질 GDP를 이해를 하고 디플레이터까지 이해를 했으면 물가가 하방 압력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다라는 점 이해하셨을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경기 지표 중에 선행, 동행, 후행 지표가 있거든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